그런데 엄마는 아기 토끼한테 멜빵 바지를 입혀주고 있네요. 이 그림에는. 그랬더니 아, 아기 토끼 할머니가 아가 잘 다녀오렴. 아기 토끼는 가슴이 두근두근거려요. 밖에 나갔더니 음, 예쁜 벚꽃나무도 있고 꽃들도 많아요. 엄마는 우산을 챙, 아, 양산을 챙기고 왔어요. 팔랑팔랑 나비야 안녕. 어, 나비야, 나, 아기 토끼가 나비한테 인사를 하네요. 그랬더니 나비도 아기 토끼야 너도 안녕. 나비가 마저 인사를 해요. 와, 나비가 화려한 색깔을 갖고 있네요. 꽃들도 있고. 나무 위에 참새가 있네요. 그 참새들아 안녕. 짹짹 참새들아 안녕.